여보 너무 이 조선단에 음식 진짜 맛있다.
뭐 따라하는 거야?
이거 끝나고 얼음 과자 먹자. 갈 수 있는 검은색 물 있어? <laughs> 음, 맛있어. 여러분 안녕하세요, 아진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렇게 간단한 반찬 만들어 봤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갈비탕 좀 끓이려고 해요. 이거 안 샀나? <laughs> 한 번에 안 돼.
안 돼?
왜? 예.
내려야 돼.
바보. 아, 이제 됐어.
모로코에 있을 때 먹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갈비탕이었잖아.
응. 그치. 갈비탕하고 짜장면. 네, 한국 식당 방문했잖아요. 근데 거기서 갈비탕 없대요. 혹시나 해서 거기 일하는 사람한테 물어봐서 혹시 갈비탕 있냐? 그래서 계속 아? 가, 갈 뭐야?
음, 뭔지 몰라?
<laughs> 갈비탕 뭐 이렇게 설명해서 그냥 거기 딱딱딱 모른대 없대. 그래서 알겠습니다. 진짜 그때부터 계속 먹고 싶었어. 이 갈비탕 내가 직접 만든 거야.
응? 이걸 직접 만들었다고?
어, 속까지 내가 직접 잡고. 왜 아무 반응 없어?
직접 만든 거야?
응.
음, 숟갈 잡았다고?
속까지 내가 직접 잡고 내가 직접 다 잘렸고.
음, 그래?
응.
어떤 거 남았어? 사기 치려면?
I'm serious.
어?
I am 진심.
와, 겉절이 맛있겠다.
맛있게 먹고. 나 아까 먹었어. 걱정 마. 안 죽어.
간을 잘 맞춰. 맛있네. 음, 밥이랑 그냥 먹어도 되겠다, 김이랑.
응. 아, 배고파. 이거 해줄게.
뭐? 아, 고기엔 참소스?
어, 진짜 참소스 너무 맛있어. 원래 모로코에서 이렇게 고기 소스에다가 찍어 먹는 게 그거 별로 많이 없어. 그냥 소금이나 후추, 고춧가루, 쿠민 이런 거. 가루도 했냐요? 한국에서 먹어보니까 진짜 너무 맛있더라.
이거는 어떻게 만드는지도 모르겠어. 뭐 섞어봐도 이 맛이 안 나.
한번 나중에 도전해볼게.
근데 아진이는 나나 파 넣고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
그러네.
응. 파김치로 먹으면 파가 맛있지.
박김치?
응.
아니, 난 파김치 먹어도 되는데 나 파, 양파 이런 거 안 익은 상태 먹으면 그거 좀, 아, 너무 매워.
안 익은 상태? 매워?
딱 먹자마자 위가 미친 듯이 아파. 아,
어림도 없다.
더 끓여야 돼?
음. 난 시선이 계속 이쪽으로 가는 거야.
어디? 아, 김치?
맛있으니까. 음. 와, 이거 진짜 처음 만들어 봤는데 성공.
음. 고춧가루 매워하면서 이거는 별로 그렇게.
고춧가루만 안 냈어. 오빠 매운 거 좋아해? 좀 고춧가루, 고춧가루 좀 넣어줄까?
아니다, 매운 거 별로. 아진이보다 매운 거 못 먹는데 뭐.
그거 맞아.
응.
그러니까 아까 그 오빠가 진짜 한국인 맞냐 싶어서. 한국인들 진짜 매운 거 너무 잘 먹는 사람들 너무 많아.
아니야, 생각보다.
그래?
어, 매운 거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. 그 맵찔이란 말 있잖아, 맵찔이.
여자들 더 많이 먹는 거야? 어, 스트레스 받으면 떡볶이, 닭발, 매운 닭발 이런 거.
실제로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알려진 바로는 이제 뭐 여자들이 더 매운 걸 좋아한다 이런 게 있는데 나는 <laughs> 난 주변에
나한테 스트레스 줘. 좀 스트레스 줘. <laughs> 매운 거 먹으면 그거 스트레스 풀 수 있는지 해보게.
난 주변에 그렇게 매운 거 막 좋아하는 사람 많이 없어. 매운 거 먹고 막 땀 흘리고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.
아까 우리 여자에 대해 얘기하고 있었는데.
아진이가 그러잖아. 아진이가 좋아하잖아.
아이, 잠깐만 지금 말 돌리지 말고 여자에 대해 아직 안, 안 끌었어.
<laughs> 다 끓었어. 다 끓었어. 이거 팔팔 끓잖아 지금. 국물 더 쫄겠다. 조림 먹어?
계속 얘기합시다.
일단 빼자.
아니, 뺍시다. 아, 뺍지 말자.
빼자.
얘기하자.
빼자.
아, 얘기해.
잡아.
안 참아, 말해줘.
뭘?
우린 지금 말 끝까지 해야 돼.
없다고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이 아진이 말고.
좋아하는 사람이?
어. <laughs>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이.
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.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어이씨.
국물보다 고기가 많아.
잘 먹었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을게요.
저기 왜 과거야? 음, 김치 쌈 보여줄게. 무쌈 있잖아.
응.
<laughs> 이거 김치 쌈이야.
김치 진짜 잘했네.
둘 다 한, 한 입에 안 들어. <laughs> 또는 두 번째 고기 먹는 방식으로 알려줄게.
응. 어떻게?
치고 먹는 거야.
아, 참 좋어.
응.
이번에 갈비탕 여기저기서 많이 먹어봤다.
응.
근데 만 원대 가격대 중에서는 밖에서 먹은 거보다 얘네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.
어, 그치.
음. 막 삼만 원, 오만 원대 막 갈비탕 아직 못 먹어봤는데.
그거 기억나? 갈비탕 처음 먹으러 갔을 때. 그거 진짜 갈비탕인지 뜨거운 물에다가 후추 타 먹는 건지.
<laughs>
<laughs> 음.
음.
오늘 반찬이랑 너무 잘 맞는다.
그래? 우리 자기 많이 먹어.
어, 엄청 많은데?
난 콧물.
아진이 고향에서는 스튜잖아, 스튜 이런 게 다.
응.
약간 고기 스튜랑은 국물 느낌이 다르지.
응. 그리고 한국도 요리할 때
음.
양념은 간장 이런 거 이런 걸로 간이 맞추는 건데 모로코에서 그렇지 않아요. 그거 소금, 후추 이런 거 베이직.
겉절이를 진짜 잘하네. 별로 들어가는 게 없길래 나는 특별한 맛은 없겠네 했는데 맛있네.
<laughs> 드디어 먹었습니다.
뭐?
모로코에서 계속 땡기고 있었던 음식.
그냥 이 고기 국물이 먹고 싶었던 거지.
국물 아니라 갈비탕이요. 광고 아닙니다. 참고로.
아니, 이거는 광고 했으면 좋겠어. 너무 맛있어. 아, 김치 때문에 계속 먹게 되네.
<laughs> 김치 맛있지.
어.
오늘 컨셉도 갈비탕이었는데 갑자기 김치로 바뀌었네.
음.
<laughs>
그렇지. 어이구, 잘 먹는다. 그렇지. 오늘도 잘 먹네.
음, 맛있다. <laughs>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나 강아지 같다.
음.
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<laughs> 죄송합니다. 응?
그치. 아, 이렇게 뼈로 이렇게 먹는 게 없어? 낯설어?
응.
어. 거기 뒤에 돌려보면은 거기 뼈 사이 있잖아.
응.
거기 뜯어 먹는 거야, 이렇게. 그렇지, 그렇지. 이렇게. 샥. 왜?
아까부터 말하지 그랬어. <laughs>
맨날 아진이는 물어보잖아. 이거 이렇게 먹어도 돼? 이렇게 먹어도 돼? 손으로 먹어도 돼? 뭐 해도 돼? 생각하고 있는 대부분의 방법이 돼. 발로만 안 먹으면 돼.
근데 진짜 아까 먹방 보니까 진짜 그 사람들 너무 대단해.
응. 뭐.
뼈 이렇게 입에다가 콕 엄청 깨끗하게 나와. 한 번에.
치킨은, 치킨은 할 수 있지. 응.
나 칠 분도 안 되고. 나는 뱀파이어다. 음. 않는 방법 아저씨 같다. 야, 소주 한 병 갖고 와. 여보도 뭐, 이 조선단에 음식 진짜 맛있다.
뭐 따라하는 거야?
그거 있잖아, 그 나왔던 영화, 송중기 영화.
어. 아, 로기완.
북한이잖아. 음.
음.
이거 끝나고 얼음 과자 먹자. 가스 있는 검은색 물 있어?
뭐? 뭐?
가스 있는 <laughs>
가스 있는 뭐?
검은색 물.
아, 콜라!
<laughs>
진짜 별거 먹네.
끝까지 먹어야 돼. 잘 먹었습니다. 뭐가 제일 맛있어?
그냥 갈비랑 이거랑 같이 먹는 거, 김치. 거기에 딱 그거 먹고 난 다음에 어묵을 딱 먹으면은, 어, 거기에 이제 좀 약간 입이 짭짤하다 하면 밥 먹고.
할머니. <laughs> 근데 한국에서 국물 너무 종류가 너무 많아.
음.
밸런스가 있어. 그 여름에 먹는 국물 음식 있고 추울 때 먹는 국물 음식도 있잖아. 이런 갈비탕 이런 게 추울 때 먹으면 딱 맞아.
음.
엄청 몸이 따뜻해져.
음.
아, 오늘은 제가 반찬 직접 해 만들었고, 저는 갈비탕 직접 해 그랬는데
뭘 직접 해?
거짓말이다. <laughs> 또 시청자분들 중에 제가 먹었으면 좋겠다는 음식이 있으면 추천해 주시고, 물론 그 음식들 중에 <laughs> 제가 좋아하고 <laughs> 먹고 싶은 게 골랄 건데, 한국 음식 종류 너무 많아. 종류 많은데 뭐 먹어야 되나? 라고 생각할 때마다 고민 빠져.
그게 일생일대의 고민이야 항상. 뭐 먹지?
어, 그러니까. 어, 그거 진짜 너무 고민이 빠지는 거니까.
오늘 점심 뭐 먹지? 오늘 저녁 뭐 먹지?
음, 오늘은 여기까지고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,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더 맛있고 <laughs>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이모, 비행기 간다. 비행기 간다.
음, 그래.
괜찮아?
응, 이 맛이야.
<laughs> 근데 그거 알아? 젓가락 하나 부셨었거든.
응?